살아요. 어때요? 나이 들어 보이나요? 젊어 보이나요?
엄마
나이 들어 보이죠? 근데 우리 스물세 살이에요. 근데 코끼리가 이 피부가 워낙 두껍고 건조해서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겁니다.
엄마 이제 저기 가면
낮에 보면은 거의 서 있는 것만 보실 수 있고요. 예, 저녁에 먹이를 섭취하는 습성 때문에 오후 시간에 조금 더 활동적이에요. 네, 우리 코끼리는 이 코가 아주 작은 물도 집을 수가 있어요. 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 백 원짜리도 좋습니다. 네, 근데 솔직히 백 원짜리 줍는 건 한 번도 못 봤고요. 네, 건빵 던져주면 아주 잘 집어요. 코로. 네, 사과도 잘 먹습니다. 또.
아이 참 동화다.
자, 오른쪽 한번 볼게요. 자, 오른쪽에 있는 기린 중에 한 마리는 가짜입니다. 잘 찾아보세요. 찾으셨어요? 네, 가짜는 없고 다 살아있는 거예요. 가만히 있으니까 가짜 같잖아요. 네. <laughs> 다 진짜예요? 네. 이 기린들 중에서 작은 두 마리가 애기 기린이에요. 이천십삼, 십사 년도에 태어났어요. 네, 이 기둥에 있는 애가 엄마입니다. 제일 끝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기린하고, 네, 우리 뒤에 있는 애기 기린이죠? 지금 걸어다니네. 네, 남자일까요? 여자일까요? 남자예요. 아, 배 있는데 보면 배꼽 같은 거 살짝 보이실 거예요. 저런 게 있으면 남자, 없으면 여자입니다. 보이시죠? 네. 음, 저게 배꼽이 아닌가 다들 잘 아시죠? 네, 이렇게 있다가 이제 사자가 쫓아오면 한 오십 킬로미터 속도로 도망가요. 엄청 빠르죠. 자, 이번에는 우리 얼룩말 한번 볼게요. 자, 오른쪽에 얼룩말 보이고요. 네, 오른쪽에 있는 얼룩말도 가짜라고 하면 믿으실 것 같은데요. <laughs> 줄무늬 보면 똑같은 무늬는 한 마리도 없어요. 다 달라요. 네, 엉덩이가 제일 이쁘죠, 얼룩말은.
엄마 엄마
이 얼룩말 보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. 무슨 생각이 나시나요?
엄마 염소가
음, 카페트 생각나잖아요. 자, 그리고 왼쪽에 이 소를 닮은 동물은 이제 일런드라고 불러요.
뭐지?
일런드 소 닮았죠? 네, 눈도 이쁘고요. 어, 젖소 닮은 애는 gemsbok이라고 해요. 네, 제일 왼쪽 뒤에 혼자 있는 애.
엄마 염소
자, 그리고 바로 왼쪽에 있는 이 낙타 닮은 애는 과나코라고 하는 동물이에요.
여기 또 있다.
그래서 얘가 이제 화가 나면 침 뱉기로 유명한 동물이죠.
뭔지 몰라?
요즘에 털갈이를 시작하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이 사람들이 짐꾼으로 길렀던 동물이라서 사람한테 침 잘 뱉습니다 또. 근데 이 낙타한테 침을 맞으면 한 오 일 동안 잠을 못 자요. 냄새도 많이 나고 화가 나서 잠이 안 와요. 그 타조 같은 경우는 검정이 남자, 회색이 여자예요. 간단하죠? 네. 근데 얘 요즘보다는 날 더운 여름 때쯤에 알 낳는 거 간혹가다 한 번씩 보실 수 있어요 또. 자, 우리 동물을 마지막으로 사파리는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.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주세요. 자, 앉은 자리에 개인 차키, 휴대폰, 지갑 또는 애기 신발 놓고 내리지 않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이 어린이 친구들한테는 버스 계단이 약간 높습니다. 내릴 때 급하게 안 내리셔도 돼요. 계단에서 넘어지지 않게 꼭 천천히 조심해서 내려주세요.
아니 어제 그 펭귄 벗겼는데?